마요네즈병 이야기. 한 교수의 철학 수업 시작 전 그의 앞 탁자에는 몇 가지 물건이 있었다. 수업이 시작되었을 때 말없이 그는 매우 큰 마요네즈병을 들어 올렸고 그 안을 골프공으로 채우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는 학생들에게 이 병이 꽉 찼는지 물었다. 학생들은 그렇다고 대답했다. 그러자 그 교수는 조약돌 한 상자를 그 병 안에 쏟았다. 교수는 가볍게 그 병을 흔들었다. 조약돌들은 골프공 사이의 공간으로 굴러 들어갔다. 그리고 그는 다시 학생들에게 이 병이 가득 차 있는지 물었다. 학생들은 그렇다고 대답했다. 그 교수는 다음으로 모래 한 상자를 들어 그 병 안에 쏟아부었다. 역시 모래는 빈 공간을 채웠다. 그는 다시 한 번 더 이 병이 가득 차 있는지 물었다. 학생들은 단호하게 예라고 대답했다. 그러자 교수는 교탁 아래에서 두 병의 맥주를 꺼내 그 병 안에 모두 쏟아 넣었고 맥주는 모래 사이의 빈 공간을 효과적으로 채웠다. 학생들은 웃기 시작했다. 웃음이 가라앉자 교수가 말했다. 나는 자네들이 이 병이 자네들의 인생임을 알았으면 하네. 골프공은 매우 중요한 것들이야. 자네들의 가족, 자녀, 자네들의 믿음, 건강, 친구, 그리고 자네들이 가장 좋아하는 열정 말이네. 자네들 인생에서 다른 것이 모두 사라지고 이것들만 남는다 해도 그 인생은 여전히 꽉 차 있을 거야. 조약돌은 그 다음 것들이네. 자네들의 직업, 집, 그리고 차 같은 것들이지. 모래는 그 외 모든 것들이지. 작은 것들 말이야. 만약에 자네들이 모래를 병 속에 가장 먼저 넣는다면, 그렇다면 조약돌이나 골프공이 들어갈 자리는 없을 거네. 인생도 이와 같네. 자네들이 자네들 시간과 힘을 그 작은 것들을 위해 써버리면 평생 자네들에게 중요한 것이 들어갈 공간이 없을 게야. 자네들의 행복을 결정짓는 것에 집중하게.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고 건강검진을 위한 시간도 갖고 배우자와 함께 저녁을 먹으러 나가게. 언제나 집을 치우고 고장난 것을 고칠 시간은 있을 거네. 가장 중요한 골프공을 먼저 생각하게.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게. 그리고 남은 것들은 그냥 모래일 뿐이네. 학생 중 한 명이 손을 들고 커피는 무엇을 의미하는지 물었다. 교수는 미소를 지었다. 물어봐줘서 고맙네. 이건 단지 자네들의 인생이 얼마나 가득 찼든지 간에 언제나 친구와 맥주 한잔 할 여유는 있다는 의미라네.